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백세를 일기로 타계한 헨리 키신저에 대한 러시아의 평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키신저는 지난세기 세계 질서를 만든 대단한 인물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사람들마다, 나라마다 그에 대한 평가는 다양한데 러시아에서는 그의 죽음에 애도할 하등의 이유가 없다는 견해가 주류입니다. 전 세계를 누비며 주요 세력의 지도자와 만나고 주요 포럼에서 연설했던 키신저는 그의 후계자들이 망치고 있는 것들을 구해내려 노력했지만 결국 실패했다고 러시아 매체 차르그라드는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키신저는 속이는 데 능숙한 교활하고 일관적으로 지능적인 러시아의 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그는 노년에 모스크바와 베이징과 관련해 자신이 수립한 노선이 실패했음을 인정해야 했다고 이 매체는 말했습니다. 과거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 중국과 손을 잡았는데 지금 나타난 결과는 미국이 러시아와 중국을 적대시함으로써 자신이 쌓아놓은 세계 질서가 엉망이 됐다는 것입니다. 차르그라드는 소련의 잘못된 노선을 걷어낸 러시아는 살아남아 다시 거듭나고 있으며 서방과 단절하고 영토 완정을 회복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러시아와 대립하지 않으면서 믿을 수 없을 만치 강해졌고 모스크바를 동맹국 삼아 세계 패권을 위한 투쟁에서 미국에 도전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미국의 영향력과 역할이 심각하게 축소되는 동시에 서구의 글로벌리즘이 팽창을 멈추고 단순한 서구 블록으로 축소됐다면서 새로운 세계의 중재자는 유라시아와 러시아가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차르그라드는 이천십사 년 러시아의 봄이 혹독했던 것은 키신저의 작품이라고 말했습니다. 키신저도 러시아를 여러 차례 방문해 푸틴 대통령과 열 차례 이상 만났는데 이천일 년 칠월이 처음이고 마지막 만남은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구일이라고 회고했습니다. 소련을 죽인 키신저는 러시아에서 외교 아카데미와 여러 대학에서 명예칭호도 받았고 이천십육 년에는 러시아 과학 아카데미의 외국인 회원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차르그라드는 록펠러 재단과 글로벌리즘의 기반인 외교협회 씨에프알 회원이었던 키신저가 소련 해체를 목표로 한 데탕트 정책으로 레오니드 브레즈네프를 속였다고 말했습니다. 환상적이고 해로운 것으로 판명된 정치적, 경제적 이익을 대가로 미국의 달 사기에 눈을 돌리도록 소련 지도부를 유혹하는 것은 키신저가 없었으면 불가능했다고 이 매체는 말했습니다. 러시아는 미국의 달 착륙을 사기극으로 보고 있습니다. 소련의 묘비명이 됐던 천구백칠십오 년 헬싱키 법안도 키신저가 참여했으며 중앙아시아 분리를 목표로 하는 소련 남부 국경의 불안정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도 다 그의 소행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사실은 키신저가 천구백칠십 년대 칠레와 아르헨티나에도 개입했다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키신저는 천구백칠십삼 년에서 칠십오 년까지 미국 역사상 유일하게 엔에스씨 수장과 국무장관을 겸임함으로써 리처드 닉슨이나 제럴드 포드보다 더 영향력이 컸다고도 평가했습니다. 키신저는 백악관을 떠난 뒤에도 로널드 레이건과 조지 부시에게 미하일 고르바초프를 속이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키신저의 노년은 개인적인 비극이었다고 차르그라드는 평가했습니다. 미국 헤게모니는 무너지기 시작했고 그가 구축한 세계 질서는 토니 블링컨 같은 형편없는 키신저의 아류로 인해 여기저기서 이음새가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차르그라드는 중국만큼은 키신저에 대해 극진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중국을 방문한 키신저는 시진핑을 포함한 중국 고위층 전체 영접을 받았습니다. 중국은 키신저를 라오펑요라고 불렀습니다. 차르그라드는 키신저가 도널드 트럼프와 조 바이든에 반대되기 때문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중국에 있어 키신저는 은인이나 다름없습니다. 키신저가 없었더라면 오늘날의 강성한 중국도 있을 수 없습니다. 차르그라드는 키신저가 정말 교활하게 행동했다면서 이는 러우 문제에서도 나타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미국과 동맹국들이 크림 편입과 관련해 현상을 동결하고 차후 전쟁을 더 잘 준비하도록 이끌었습니다. 그러더니 이천십육 년에 변한간 미국은 모스크바를 위협이 아닌 균형을 위한 세계의 핵심 요소로 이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천십육 년은 키신저가 러시아 외교 아카데미 회원이 된 해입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 푸틴 대통령을 만나 요사를 떨었습니다. 키신저는 뒤늦게 러시아와 미국의 균형은 세계 안정을 강화할 것이고 워싱턴은 벨라루시에서 카자흐스탄까지 구소련 공화국에서 러시아의 헤게모니를 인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우크라이나가 중립으로 남아야 하고 서방이 키예프에 양보를 하더라도 평화협상을 하도록 영향력을 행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군사화에 연막을 쳤던 키신저는 뒤늦게 키예프를 나토에 가입시킬 것처럼 한 행동은 서방의 실수였으며 나토의 확장은 폴란드에서 멈췄어야 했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를 달콤한 말로 속이는 게 불가능한 것으로 나타나자 키신저가 진실을 말한 것입니다. 러시아는 키신저가 뒤늦게 자신의 오류를 깨닫기는 했지만 평생 동안 러시아에 해를 끼친 인물이라면서 그의 사망을 두고 애도를 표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고 차르그라드는 결론지었습니다. 또 이천십칠 년 팔십구 세의 나이로 조용히 세상을 떠난 그의 동료 즈비그뉴 브레진스키의 경우처럼 안도감을 느낀다고 했습니다.
차르그라드는 키신저와 대비되는 사례로 봉쇄 정책의 입안자 조지 캐넌을 들었습니다. 이천오 년 백오 세의 나이로 타계한 조지 캐넌은 냉전의 설계자지만 우크라이나만큼은 러시아의 레드라인이니 건드리지 말라고 했습니다. 조지 캐넌이 러시아를 적대시하긴 했지만 거짓말은 하지 않은 정직한 외교관이라는 것입니다. 그와는 반대로 키신저는 생애 마지막 날까지 글로벌리즘 집단에 남아있었고 러시아와 세계에 많은 해악을 끼쳤다고 차르그라드는 평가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